혜리야, 우리 똑같이 또 뭐해? 응?
해리야, 풀이라도 뽑아야지. 이건 그래서 뭐하니. 비가 오니까 풀, 풀 엄청 자라구만.
우리 강아지는 아빠 옆에서 뭐하나?
어? 풀 뽑는 거 보고 저도 뭐 한다고 그러는 모양인데 참 웃기는 놈이네.
<laughs>
오랜만에 우리 해리 두고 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올라가다 보면 여기에 이렇게 자두밭이 있거든요. 네, 이거는 어, <clears throat> 자두나무 심을 때 그 옆에 이렇게 파이프, 비닐하우스 파이프 같아요. 이거를 옆에 놓고 이렇게 원형으로 가지를 잡아서 수확하기 편하게 터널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예, 이것도 하나의 지혜겠죠. 여기서 보니까 확실하게 보이네요. 이렇게 이렇게 뭐야 터널을 만들어서 아마 수확할 때 편하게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예, 보니까 이런 식으로 터널을 다 만들어 놓으셨네요. 음. 가자! 우리 해리 수색하는 모습 좀 보십시오. 예, 저렇게 산속만 들어오면 아주 그냥 신이 났습니다, 우리 해리가. 그렇다고 저한테 멀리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요. 가까운 데 왔다 갔다 하면서, 예, 수색하고 있습니다. 해리야! 해리! 이리 와야지. 옳지. 자, 보십시오. 어, 저한테는 멀리 안 떨어져 있고 가까이서 이렇게 수색하면서 돌아다닙니다. 예. 음.
우리 해리가 지금 냄새 맡는 데 있잖아요. 요거는 어떤 들짐승이 이렇게 땅을 파 헤치고 지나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해리가 코를 박고 지금 냄새를 맡는 중이에요. 예, 뭔 냄새를 맡고 저렇게 왔다 갔다 하네요. 어, 자 보세요. 아마 이것도 들짐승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우리가 이 길을 수없이 지나가면서 이 나무가 과연 무슨 나무인가 궁금했었거든요. 근데 보니까 이게 보리수 나무네요. 보리수. 예, 저도 지금 보리수를 한 곳이 한 주 심었는데 이게 보리수 나무네요. 나는 이게 무슨 나무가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. 근데 보니까 이렇게 보리수가 열려 있습니다. 예. 이게 보리수 나무고, 어, 이걸 지나가다 보면, 지나가면 이제 궁금해하던 나무가 또 무슨 나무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요거는 보리수고, 여기 옆에 가보니까, 아, 여기다 보세요. 이렇게 보리수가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. 보리수가 굉장히 큽니다. 이렇게. 예. 그리고 옆에 가보니까 꽃이 아주 예쁘게 폈는데요. 또 저가 무슨 나무인지 궁금스럽습니다. 아, 오랜만에 산, 산 쪽으로 나가다 보니까 이렇게 꽃 핀 모습을 이제 보내, 보고 있습니다. 예. 자, 비가 와가지고 하루, 하루 종일 우리 해리가 산책도 못하고 집에 있었는데요. 비가 개었으니까 또 산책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동네는 이제 이렇게 농사 지어서 초록초록 식작물들이 자라나고요. 이렇게 보면 고구마도 있고, 예, 예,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. 야, 해리야, 아무리 차가 안 온다고 그게 그냥 그 중앙 분리선을 이렇게 똑같이 바꿔 가냐? 어제 하루 종일 응? 집에만 있으니까 힘들었어? 오늘 한번 또 뛰어봐라. 아, 지나가다가 봤는데요. 여기에 그 뽕나무죠, 그죠? 예, 이 오디가 많이 열려 있습니다. 요거는 좀 색깔이 까만 거 벌써 이거 갈라, 이거 갈라고 그러네요. 예, 이렇게 뽕나무에 뽕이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. 예. 어제 비가 좀 내렸어요. 그랬더니 또 강수량이 늘어났네요. 물이, 물살이 조금 거칠어졌고요. 물소리도 요란합니다. 예, 우리 해리가 어제 하루 종일 산책을 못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좀 자유롭게 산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풍경은 좋습니다. 예.
작년에 강둑을 정비를 했어요. 자잘한 나무들은 다 잘랐는데 보니까 이 아카시아 나무가 엄청 자라네요. 예, 어릴 적 추억이 있지 않습니까? 이 아카시아 잎 띄어가지고 어, 가위바위보에서 하나씩 털었던 그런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. 예. 음, 산책을 끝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우리 해리가 앞장서서 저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. 예, 이제 거리도 상당히 벌려놔요. 그러면 제가 안 가고 한번 있어 보겠습니다. 해리가 어떤 행동을 보이나. 예, 보겠습니다. 아, 오고 있습니다. 예. 지가 가다가도 내가 멈춰 있으면 이렇게 다가옵니다. 예. 왔어, 해리야? 왔어? 음. 음, <clears throat> 지나가다가 발견을 했는데요. 저 풀 꽃에 까만 게 하나 있어서 저게 나비인가 하고 자세히 보니까, 에, 이게 나비가 아니고 잠자리인데요. 잠자리. 예? 한번 보겠습니다. 잠자리가 어떻게 날아가나. 이렇게. 잠자리가 아니고 뭡니까 저게? 예? 예.
해리야. 우리 똑같이 해리.